것을 책에 기록하여 앞으로 영원무궁토록 있게 하라. 이는 반역하는 백성이요 거짓말하는 자손이요 주의 율법을 듣지 않으려는 자손이라. 그들이 선견자들에게 말하기를 보지 말라 하고 선지자들에게 말하기를 우리에게 올바른 일들을 예언하지 말라. 우리에게 부드러운 것들을 말하고 거짓된 것들을 예언하라. 너희는 길에서 벗어나고 첩경에서 비켜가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으로 우리 앞에서 그만두시게 하라 하는도다. 그가 토기장이의 그릇을 산산이 부숨같이 파괴된 곳을 부수고 아끼지 아니하리니 그러므로 그 부서진 것들 가운데 화덕에서 불을 담는 것이나 웅덩이에서 물을 뜰 수 있는 깨진 파편 하나도 얻지 못하리라. 자, 성경에서는 멸망받을 자들에 대한 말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어, 패역한 자들의 멸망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패역한 자들은 반드시 멸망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패역한다는 말이 뭐냐? 패역한다는 말. 이치나 도리에 어긋난 것. 이치적으로 볼 때나 도리적으로 볼 때 어, 어긋난, 그리고 일부러 어, 거슬려서 불순종하는 것을 패역이라고 말합니다. 자, 알면서도 알면서도 어, 자기 생각으로 또 남의 말에 의해 불순종하는 것을 패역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이것은 안 믿는 사람에게 하는 말이 아니요, 오늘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는 말이죠. 오늘날 예수 믿는 우리에게 하는 말씀입니다. 자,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교회에 출석을 하고 또 하나님을 섬기는 도리를 잘 알면서 일부러 반항하는 것. 다 알고 있으면서 일부러 반항하고 불순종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을 패역한 사람이라. 하나님께서 이러한 사람을 패역한 자여 들으라. 패역한 사람이다. 자, 패역이라는 말은 이방인이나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에게는 사용하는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자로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고 입고 살았던 사람들이 배은망덕하여 배반하고 조롱하며 비웃고 하나님을 거스릴 때에 패역한 자라는 말을 쓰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양심이 하인맞은 가증한 패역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패역한 자는 스스로 멸망을 선택한 사람입니다. 이 패역한 사람은 스스로 망할 길을 선택한 사람이다. 우리 휴고 성도는 패역한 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 오늘 패역이 어떠한 것인가를 잘 살펴보고 잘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첫 번째, 패역이 뭐냐? 하나님을 알면서도 하나님으로 말미암지 않는 것이 패역이다. 하나님을 알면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지 않는 것이 패역이다. 오늘 삼십 장 일 절에 나와 있지요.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화 있을진저 패역한 자식들이여, 그들이 계교를 베푸나 나로 말미암아 하지 아니하며 맹약을 맺으나 나의 신으로 말미암아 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하나님을 알면서도 하나님을 향하지 않거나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것이 패역입니다. 하나님께 묻지 않는 것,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의 뜻을 멸시하고 사는 사람이 패역한 사람이고, 이러한 사람은 죄의 죄를 더하는 사람이다. 지금까지도 지은 죄가 가득한데 거기다 죄의 죄를 더 쌓는 사람이다. 또한 문제가 있을 때에 하나님을 붙잡고 해결해야 됩니다. 예수 믿는 우리는 예수 믿는다고 문제가 안 오는 게 아니라 더 많이 오죠. 예수 믿는 사람 문제가 더 많이 옵니다. 이번에 코로나라, 코로나가 우리나라 전체에 지금 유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독이 교회만 지금 표적이 됐죠. 오늘도 교, 지금 이렇게 작은 교회까지 와서 감시하고 갑니다. 감시하고 갑니다. 확인하고 갑니다. 왜? 지금 뭐 세상에는 그렇게 일일이 작은 소모임까지 그렇게 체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가장 신성한 곳이요, 가장 경건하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입니다. 있던 죄도 여기 오면 다 회개하고 끊고 새로워지는 곳입니다. 병이 있어도 와서 기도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회개하면 치료받는 곳입니다. 떠나가는 곳입니다. 그런데 지금 교회가 표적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배후에 누가 있다라는 것입니까? 사단이 교회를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성도들을 믿음이 이제 연약한 자들은 말 한마디에 다 휘둘림을 당하고, 또 믿음이 있어서 이제 하나님 앞에 믿음을 보이는 자들을 괴롭히기 위한 것입니다. 그럼 이런 문제가 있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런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을 붙잡고 이 문제에서 해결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사울 왕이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께 묻지 않았어요. 하나님께 묻지 않고 하나님께 묻지 않고 오히려 뭐예요? 신접한, 자기 마음대로 행하고 신접한 자를 찾아서 물을 때에 패역한 왕으로 멸망을 당하였습니다.
자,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일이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하나님께 묻지 않고 귀신에게 가서 점쟁이한테 가서 묻는다는 것. 이 망할 일이죠. 점쟁이한테 가서 묻고 그 다음날 전쟁터에 나가서 네 명의 아들 다 죽었습니다. 이처럼 귀신의 힘을 빌려서 하나님 믿는 사람이 하나님이 창조주라는 것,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요 우리의 생명의 주인이라는 것을 교회에 나오면 다 교리서부터 다 배우게 되고 알게 됩니다. 그런데 예, 교회 물을 먹고 교회를 다녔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기도도 하고 하나님을 안다는 사람이 문제가 딱 터졌을 때 하나님께 나와 묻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주의 종한테 나와서 그 문제를 같이 의논하고 이렇게 기도를 해야지, 이것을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고 점쟁이한테 가서 묻고 귀신의 힘으로 해결해 보겠다. 하나님의 아주 진노를 일으키는 그러한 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러한 행위를 가장 싫어하고 그러한 죄가 죄의 죄를 더하는 패역한 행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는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께 문제를 내어놓고 도움을 청하는 것이 우리 성도가 마땅히 해야 될 일인 줄 믿습니다.
아멘.
이러함이 없는 자가 패역한 자이다. 두 번째는 거짓말하는 사람이 패역한 자입니다. 구 절에 듣기 싫어하는 자식이라. 하나님을 향하여 소원하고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겠다고 입으로 말하고 이것을 실천 못하고 입으로만 말하고 행함이 따라오지 못하는 사람은 결국 패역한 자입니다. 이사야 일 장 오 절 육 절에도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더욱 더욱 패역하느냐. 패역한 자가 되면 하나님께로부터 매를 맞습니다. 징계를 받습니다. 그래도 돌이키지 않으면 그때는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이사야 일 장 팔 절에도 패역한 사람이나 죄를 지은 죄인이나 하나님을 버린 자도 다 망하고 지옥 가기는 마찬가지이므로 우리 휴거 성도는 거짓 없이 진실하게 성실하게 사랑하며 순종하며 삶이 기도가 되고 삶이 예배자가 되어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거짓은 패역이라는 거, 거짓된 자가 가는 곳은 지옥이라는 것, 이것을 알고 우리가 패역을 멀리하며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 말씀 듣기 싫어하는 사람이 패역한 사람이다. 하나님 말씀을 듣기를 좋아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이 패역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법을 듣기 싫어하는 자식이라. 부모가 아들을 타이를 때에 이를 듣기를 거부하고 오히려 반항하면서 부모에게 반항하고 부모를 이기려고 하는 자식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자식을 패역한 자식이라고 하고 부도덕한 자식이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패역한 자식들은 국가에서도 존속 상해죄로 죄값을 치르게 합니다. 성경에는 돌로 쳐서 패역한 자식을 죽이라고 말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녀된 자들에게 말씀을 하실 때 듣기를 싫어하고 반항하며 대적하고 대항하면 이는 패역한 자라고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기 싫어함으로 패역자가 되는 미련하고 어리석은 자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의 특징은 자기는 신앙의 어린아이인 줄 모르고 다 성장된 어른이 된 줄로 착각하여 자기가 바로 알고 깨닫지도 못하는 영적 소경, 영적 기머거리, 신앙의 안전뱅이인 줄 모르면서 자기는 선줄로 알고 착각병에 걸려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만하여 자기 말과 생각만, 자기 말, 자기 생각만 옳다고 하는 자가 패역한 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과 원수가 된 사람이요, 말씀을 읽고 깨달음이 있어도 자기 욕심이 가득하기 때문에 행함이 없는 사람입니다. 기도를 많이 한다고 자랑하지만 자신의 교만과 욕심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지 못하고 자기 힘만, 자기 힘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이러한 사람은 자기 고집이 하나님의 말씀보다도 더 센 사람입니다. 여하막론하고 주여 주여로만 천국에 갈 수 있다라는 사람입니다. 이러한 자들은 마음 자체가 매우 강팍하고 인색하고 이상에 열거된 사람들이 바로 패역한 사람들입니다. 기도를 많이 한다고 자부하지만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과 하늘의 복을 받지 못하는 사람처럼 불쌍한 사람은 없다는 것입니다. 가련한 사람이고 자기가 벗은 줄을 모르는 사람으로 패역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어떤 자가 패역한 자냐? 선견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패역한 자입니다. 십 절에 그들이 선견자에게 이르기를 선견하지 말라, 선지자에게 이르기를 우리에게 정직한 것 보이지 말라, 부드러운 말을 하라, 거짓된 것을 보이라. 선견하지 말라는 말은 참견하지 말라, 참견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그릇된 길과 어그러진 길로 가기, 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옳은 길, 아름다운 길로 지도하는데 참견하지 마시오. 참견하지 말고 상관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매우 패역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사람을 징그러운 송충이과다. 여러분, 요즘에 송충이가 얼마나 어, 많이 지금 생겨나고 있는지 모릅니다. 저 등산 가는 사람들은 아주 송충이가 막, 어, 막 이렇게 어, 실로 해가지고 내려와. 막 옷에도 붙고 나무, 길 아주 끔찍할 정도로 지금 더 유난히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송충이 그런 거 보면 아유 징그럽다 끔찍하다 그러는데 하나님 앞에는 하나님 말씀을 지금 말씀을 통해서 옳은 길, 아름다운 길로, 생명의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상관하지 말고 어? 그런 말 하지 말라. 부드럽게 좀 말하시오. 부드럽게 하라. 하나님은 뭐예요? 오늘 패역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이런 것을 우리가 휴거 신부를 하면서 이런 것을 알지 못하고 우리가 이러한 상황에 처하면 패역한 자가 되어서 결국 심판을 받게 된다. 멸망을 받게 된다. 그럼 어떻게? 이거를 경고해서 알려야 되는 거죠. 그런데도 듣기 싫어한다면 이러한 사람은 징그러운 송충이과에 속해 있는 자라는 것입니다. 목회자나 위에 직분자가 이렇게 해서 안 되니 이리저리 하라고 말씀할 때, 이 말씀에 따른 지도를 할 때 반항하면서 교회의 지도자들의 뜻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들입니다. 지도자의 치리를 받으면 회개하고 근신하여 자기 자리를 지키면서 더 좋은 신앙의 발전을 위해서 두렵고 떨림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성견하지 말라, 참견하지 말라, 그리고 비웃고 어이없어 하는 자, 이러한 자는 하나님께 패역한 말을 하는 것입니다. 선지자는 알고 있기 때문에 말해주는 것이지만 성견하지 말라는 것은 매우 교만하고 우매한 행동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땅에서 주의 종들이 풀지 않으면 하늘에서도 풀리지 않습니다. 풀리지 않으므로 다른 교회, 더 좋은 교회를 어, 옮겨간다 하여도 풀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을 돌아보며 회개하고 근신하여 매인 것이 풀릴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옳은 일입니다. 치리를 해제하여야만 하늘에서도 풀리는 것입니다. 성견하지 말라, 참견하지 말라 말하면서 주의 종들에게 올바른 지도를 거절하는 사람들은 결국 하나님께 패역한 자들이다.
자, 우리 많은 성도들이 교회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이 주의 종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권면도 하고 또 회개하고 돌이키라고 말씀대로 살자고 깨어나라고 외칩니다. 그런데 어떤 개인적으로 주의 종이 사심을 가지고 그를 공개적으로 미워하고 구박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그것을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낮아져서 자기 인격을 만들어 가야 되는데 그걸로 꽁 해가지고 어디 이 교회뿐이야. 그리고 이렇게 속에 앙심을 품고 시험 들었다 하면서 떠나갑니다. 그 다른 교회 갑니다. 그러나 가봐야 소용없어요. 왜? 여기 있는 하나님의 종하고 얽혀 있는데 하늘에서는 아직 얽혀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다른 데 간다고 복이 오는 게 아니에요. 고난을 더 많이 받을 뿐입니다. 그래서 회개를 우리가 하나님 말씀할 때 어, 회개를 철저히 하고 자신을 낮춰야지 어, 자신을 계속 높이면 어, 결국 어, 하나님의 징계를 받습니다. 우리가 이런 어, 핸드폰을 써도 그 기간을 쓰면 이제 기간을 쓰고 또 해제를 시켜야지, 그것을 해제를 시키지 않으면 위약금도 물게 되고 그러한 다 계약 조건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것을 거절하는 이렇게 올바른 주의 종들의 이 진리를 전하는 것을 거절하는 사람들은 결국 하나님께 패역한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어, 그들은 우리에게 정직한 것을 보이지 말라 이렇게 하는 사람도 패역한 자이다. 오늘 삼십 장 십 절에 그들이 선견자에게 이르기를 선견하지 말라. 선지자에게 말하기를 우리에게 정직한 것을 보이지 말라. 부드러운 말을 하라. 거짓된 것을 보이라. 하나님의 참된 말씀을 보존하며 전하며 싫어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참된 말씀을 전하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계명을 싫어하면서 계명을 어기고 스스로 합당하게 합리화시키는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패역한 자입니다. 하나님이 하지 말라 했으면 아멘 예 하고 어, 안 하면 되고, 하라 그러면 또 아멘 예 하고 하면 되는 건데 어? 그렇게 안 하고 자꾸 합리화시켜. 아브라함도 첩이 있었고 어? 야곱도 처가 네 명이나 있었고 솔로몬도 첩이 열, 천 명이나 있었고 어?
그러니까 이렇게 자꾸 어, 그러한 것을 들어서 어, 자기를 합리화시키는 거예요. 자기를 합리화시키고. 이러한 것이 다 패역한 것이다. 자, 정직한 말을 궤변으로 정직한 말을 굳게 하는 사람들이 패역한 사람들입니다. 성경을 자기 유익한 방법대로 해석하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패역한 사람으로 망할 사람들이다. 또한 어, 부드러운 말을 하라. 아첨하는 말을 하라고 말하는 사람들. 목사가 강한 설교를 한다. 또 친다. 이렇게 하면서 설교에 반항하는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 패역한 사람들. 항상 부드럽고 아첨하는 설교, 축복에 대한 설교, 또 믿음으로 이미 구원받았다면서 행동에 책임을 구하지 않는 그런 설교들을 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첨하는 설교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패역자들입니다. 우리 은사 집회 때 권사님들이 늘 하는 말이, 목사님, 목사님 휴거만 전하지 않으면, 어? 목사님 지금도 휴거만 전하지 않으면 목사님 말씀이 좋아가지고 여기 에? 몇백 명이 몰려올 건데 앞으로 기도 원하시면 어, 휴거만 전하지 마세요. 그러면 우리가 다 가서 열심히 섬기겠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원하는 거예요. 왜? 휴거는 지금 지구에 종말이 왔다라고 전하는 거잖아요. 당신은 회개해야 천국 들어간다라고 전하죠. 지금 회개해야 대환란에 남지 않고 새하늘 새 땅으로 옮겨진다. 지금 우리를 데리러 오는 주님을 만날 수 있다. 그걸 준비하지 않으면 적그리스도의 통치에 들어갈 것이요. 이렇게 말을 해주는데 자기 생각에는 그게 아닌 것 같거든요. 지금 이렇게 주의 종이 하나님께로부터 이 참된 진리를 받아서 전하는 것을 먼저 깨닫고 전하는 것이 안 믿어지니까 이 세상은 영원할 것 같고 적그리스도 같은 것은 오지도 않을 것 같고, 어? 지금 멸망이 코앞에 와서 이렇게 전 세계가 몸살을 앓고 있어도 그 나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거고 나는 여전히 여기서 천수를 누리고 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천수, 천년왕국이 와야 천수를 누립니다. 그 천수를 주려고 지금 지구를 새롭게 하나님은 새 작업을 하셔야 돼요. 지금 현재 있는 이 지구는 너무 부패돼서 갈아엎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사람들도 다 어때요? 추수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새, 새롭게 주님은 새로운 농사를 지어야 되는, 새 밭에다 새로운 농사를 지어야 돼요. 그래서 지구 멸망이 온 거죠. 그런데 어, 이런 강한 말씀 듣기 싫다. 그러죠. 휴거 말씀은 어린아이는 기저귀 차고 있는 아이들은 받기 힘듭니다. 그 기저귀 찬 어린 성도들은 땅의 축복만 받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부드러운 말 해주기를 원합니다. 너 잘한다 잘한다. 칭찬만 해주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강한 용사가 돼야 우리가 이번에 들림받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또한 여기 아첨, 아첨하는 음, 설교를 하라는 거예요. 구약시대에 아첨하는 설교자들이 사백 명이 있었습니다. 이 아첨하는 설교를 누가 좋아했느냐? 아합왕이 좋아했습니다. 아합왕이. 그러나 참 진리를 전하는 어, 그런 미가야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미가야 선지자는 왜 그렇게 어, 그런 어, 험한 말을 하느냐고 막 뺨을 치고 갔다가 어, 감옥에다가 가뒀습니다. 예레미야도 참 선지자였습니다. 참 진리를 예, 유다의 멸망이 온다라고 외칠 때, 회개하지 않으면 전쟁이 온다라고 외칠 때, 심판이 온다, 나라가 망한다라고 외칠 때 예레미야를 듣기 싫어가지고 매를 때려서 가두고 구덩이에다 던지고 그랬습니다. 이 예, 아첨하는 설교를 좋아하는 사람들, 결국 어떻게 됐어요? 그 아합왕은 그 아첨하는 사백 명의 선지자들이 왕의 귀에 듣기 좋게 아 이번에 전쟁에 올라가면 왕이 승리합니다. 그러나 미가야는 하늘에서 본 것을 말했습니다. 이번에 왕이 올라가면 죽습니다. 그랬는데 결국 어, 미가야는 갔다가 어, 저 먹을 것도 주지 말고 갖다 가둬놔라 그랬는데 결국 그 아첨하는 사백 명의 그 자기 비율을 맞춰주는 그런 선지자의 말을 듣고 올라갔다가 죽었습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성도들은 이렇게 지금 이 시대에도 현대교회는 아첨하는 설교하는 어, 교회들이 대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아첨하는 설교를 잘하는 그런 지도자들은 은혜가 많은 목사님이라고 신처럼 떠받들게 됩니다. 말씀이 진리이며 말씀 중심의 목사, 그 어, 참 진리를 말씀하는 목사라고 아첨하면서 몰려들게 됩니다. 예레미야, 미가야 같은 참된 말을 하는 선지자는 뺨을 때리고 구덩이에 던져 넣어버립니다. 참 선지자는 핍박을 받고 조롱을 당해도 뺨을 맞으면서도 하나님이 주신 바른 말을 하는 내가 되어야 되고, 나를 향해서 책망하는 주의 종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회개하고 돌이키고 잘못된 것을 고쳐가면서 믿음의 순종의 사랑의 천국 계단을 기꺼이 올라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시대에도 급박한 때에도 예레미야와 미가야 같은 종들이 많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휴거복음을 외치는 종들이 바로 이 예레미야나 미가야 같은 선지자입니다. 왜? 미리서 환난이 오는 것을 보고 외쳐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말을 아주 듣기 싫어합니다. 아주 소수의 종들이 지금 깨어서 준비하고 준비하라고, 천국 지옥은 실체이기 때문에 회개하고 방주를 잘 짓고 완성하라고 외치고 있으니 심히 안타까운 현실이다. 여러분, 우리는 어, 이 세상만 생각합니다. 이 세상은 잠시 잠깐 회개하고 예수 만나서 구원 얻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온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 육십 년, 칠십 년 인생이 끝나고 나면 반드시 저 영원한 세계가, 영적인 세계가 실체입니다. 실체. 실질적인 나라입니다. 그래서 어, 두 갈래 길밖에 없어요. 예수 잘 믿었으면 천국 가고, 예수 안 믿었으면 이렇게 패역한 짓을 했으면 지옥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믿었어도 주여라고 한 번이라도 부르면 지옥으로 떨어질 수가 없어요. 아버지의 이름을 불렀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은 지옥 같은 연단장으로 갑니다. 천국이 아닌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는 바깥 어두운 곳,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어 매를 맞는 곳, 바로 연단장으로 갑니다. 연단장은 중간 인간들이 갑니다. 신앙생활을 적당히 한 자들이 갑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기회를 줬을 때 나에게 생명을 주고 모든 환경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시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겨야 됩니다. 근데 적당히 핑계대고 어? 이렇게 자기 귀에 듣기 좋은 설교만 원하고 강한 말씀 싫다고 거부하고 이런 패역한 생활을 한 자들은 다 어디로 가요? 죽어서 연단장으로 갑니다. 어, 땅에서 이렇게 몸을 입고 우리가 환난 당할 때도 가정에 문제 생기고 질병 오고 이러면 너무너무 힘들죠. 그걸 연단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몸을 입고 연단 받는 것은 계속 연단을 받지 않고 또 조금 숨 쉴 때도 있고 또 좋아지는 일도 있고 어, 이렇게 아주 죽을 만큼 힘들다가도 또 병이 또 잠시 멈추기도 하고 또 망하다가도 다시 일어날 수도 있고 이렇습니다. 이 땅에서는. 그러나 저 연단장은, 죽어서 간 연단장은 그렇게 이 세상처럼 그런 것이 아닙니다. 계속 이 땅에서 어, 지은 죄의 벌을 계속 불 속에서 불같은 지옥에서 연단받듯이 연단을 받아서 어, 거기서라도 회개를 하면 다행인데 회개.